안녕하세요. 브랜딩 마케팅 전문가 장이지입니다. 오늘은요, 대표님들 사업에 직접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카피라이팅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. 카피라이팅 중에서도요, 오늘은 좀 스토리 설계자에 있는 내용의 일부분을 따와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우리가 많은 서비스나 제품들을 알릴 때 어디에 노출을 시키나요? 스마트 스토어에 노출을 시킬 수도 있고, 우리의 홈페이지에 노출을 할 수도 있고, 어떤 광고 페이지에 띄울 수도 있겠죠. 기존에 우리는 어떻게 했어요? 우리 상품이, 우리 서비스가 이렇게 좋습니다 라는 그 기능 일, 기능 이, 기능 삼, 기능 사 이런 식으로 기능들을 나열했죠. 대부분의 상품과 서비스를 설명할 때 우리가 잘하는 것에 대한 기능만 나열을 합니다. 그런데요, 놀라운 사실, 사람들은 기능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. 무슨 말이냐면 우리 기업이 무엇을 잘하는지, 우리 상품이 얼마나 좋은지에 대한 그 기능보다 우리에게 준 혜택, 혜택을 보고 구매를 한다라는 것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자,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능과 혜택을 이제 묶는 거예요. 자, 기능은 우리가 상품이 무엇이다 라는 것을 알리는 것이고요. 혜택은 무엇을 제공해 줄 수 있냐라는 것을 알리는 것이에요. 그래서 무엇 무엇이라서 무엇 무엇을 할 수 있습니다 라는 말로도 연결을 할 수 있는데요. 책에 나온 뭐 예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일체형 세트가 있다라고 어떤 기능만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혜택을 붙인다라고 했을 때는 일체형 세트라서 한 곳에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아, 이러한 혜택이 있습니다 라는 걸 알려주는 거죠. 자, 예를 들어서 에세이 표준 사이즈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라고 했어요. 자, 표준 사이즈로 제작이 되었을 때, 아, 그냥 표준 사이즈로 제작이 되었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. 그래서 어디서나 제약 없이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라는 것으로 혜택을 줄 수 있겠죠. 자, 어떤 특별한 소재가 있나요? 이 소재라서 중요한 게 아니라요. 아, 이 소재라서 안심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는 혜택을 넣어주는 거죠. 자, 이런 식으로 각각의 기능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주는 혜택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표현할 수 있다는 거고요. 여기까지는 우리가 늘 했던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여기에 하나를 더 붙이도록 할게요. 무엇이냐면 의미입니다. 자, 기능, 상품이 무엇이냐라는 것 알렸죠? 그래서 혜택, 무엇을 우리가 제공해 줄 수 있는지도 알렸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여기에 의미를 더 붙여야 된다라는 거예요. 의미는, 아, 그래서 우리의 상품이, 우리 서비스가 어떤 의미를 지니는가라는 것을 표현해 주는 겁니다. 당신에게 이것이 어떤 의미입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. 자, 우리가 무엇 무엇이라서 무엇 무엇을 할 수 있습니다까지 했죠. 그런데 아래 한 문장이 더 붙여지는 거예요. 즉, 그래서 그 의미는 무엇 무엇입니다 라고 덧붙이는 겁니다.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일체형 세트라서 한 곳에 정리할 수 있었죠? 근데 하나를 더 붙이는 거예요. 그래서 당신은 이 잘못된 렌즈를 들고 눈앞이 깜깜해질 일이 없습니다 라는 것에 의미를 붙여주면서 이 제품이 왜 필요한지를 알려주는 거죠. 표준 사이즈라서 어디서나 제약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까지는 혜택이에요. 그래서 아, 순식간에 할 일을 마치고 남은 시간에 편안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. 당신에게 편안한 시간을 제공합니다 라는 의미를 붙여준 거죠. 자, 이런 식으로 기능과 혜택에 무엇을 더해야 된다? 의미를 더해야 한다라는 것 잊지 마시고요. 대표님들의 상품과 대표님들의 이 서비스에 어떤 기능이 있는지, 그리고 거기 어떤 혜택이 있는지, 그리고 그로 인해서 당신께, 고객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것을 덧붙여서 카피라이팅을 하신다면 지금 대표님들의 사업이 훨씬 더 성장할 수 있는 그 카피라이팅이 완성될 겁니다.